자, 보세요. div 태그만 사용해서 사과의 색만 변경을 해달라. 어, 제가 돌아다니면 다양한 케이스로 작업을 하신 분들이 계세요. 뭐 요거를 전체적으로 div를 감싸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뭐 근데 이제 어, 사과의 색상만 변경해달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사과의 색상을 받으려면 얘를 A로 감싸보는 거죠. 어, 근데 왜냐면 얘네가 한 줄로 나오고 있으니까 A로 감싸면 된다, 안 된다? 어, 그러니까 이렇게 A가 A element가 display가 inline이기 때문에 한 줄로 나오긴 해요. 어, 근데 어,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A가 아니라 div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써줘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사과 태, div 태그만 가용, 감싸야 되니까. 음. 아, 다시 사과만 감싸야 되니까. 자, 근데 이제 이렇게 감싸고 이렇게 해보니까 자, 이런 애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한 줄이 아니라 밑으로 내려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건 왜 그렇다? 에, 디스플레이가 div의 디스플레이가 뭐기 때문에? 블럭이기 때문에, 그죠? 어, 블럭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A로 감싸면 한 줄로 나오게 해서 뭐 색상을 바꿀 수 있지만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요. div를 감싸줘야 되니까 사과만 이렇게 깔끔하게 감싸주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다가 div 써가지고 컬러를 red로 주면 변하긴 합니다. 근데 블럭이기 때문에 얘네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얘네를 뭘로 바꿔줘야 된다? display inline block으로 바꿔줘야 된다. 음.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div를 작업을 한다거나 div, 섹션, nav, 뭐 기타 등등 뭐 어, display block인 요소의 element를 이용해서 작업을 해줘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블럭을 블럭을 자유자재로 inline block으로 바꾸고 뭐 inline을 블럭으로 바꾸고 뭐 이런 식으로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어, 왜냐면 그렇게 우리가 이런 식으로 배열을 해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그래서 그 블럭 요소를 inline 요소로 변경을 해서 뭔가 작업을 해야 되는 게, 그런 경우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요거를 잘 알고 계셔라. 그래서 블럭과 inline 개념은 굉장히 기초 개념 중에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어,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안 되면 다음 작업 자체가 안 돼요. 어, 그래서 요거를 반드시 알고 계셔라. 그래서 요렇게 한번 어, 작업을 해봤습니다. 됐습니다.